안녕하세요. 오늘은 보내주신 몰리풀 기사를 바탕으로 퀀텀스케이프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. 이 회사 음, 전기차 배터리 혁신 가능성 때문에 정말 몇 년간 기대를 많이 모았잖아요.
네, 맞아요. 특히 고체 배터리 쪽으로요.
그렇죠. 근데 그 상용화 과정이 순탄치만은 않았는데 최근에 주가가 하루 만에 막 사십칠 퍼센트 폭등했어요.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인가 싶더라고요.
정말 엄청난 상승이었죠.
네, 그래서 오늘 도대체 이번엔 뭐가 달랐는지 그 배경을 좀 자세히 파헤쳐 보겠습니다. 일단 직접적인 원인은 퀀텀스케이프가 되게 중요한 기술적 이정표를 달성했다, 이런 발표 때문이었어요. 원래 이천이십오 년 목표 중 하나였다는데 이걸 앞당겨서 코브라라는 핵심 생산 공정을 조기에 구축했다는 거죠.
네, 코브라 공정. 근데요, 사실 퀀텀스케이프가 과거에도 기술 진전 발표를 여러 번 했었잖아요. 그런데 주가가 이렇게까지 크게 반응한 건 좀 이례적인 것 같아요. 이번 코브라 공정이 뭐랄까, 이전 발표들이랑 근본적으로 다른 그런 특별한 의미가 있는 걸까요?
아, 네. 아주 중요한 포인트를 짚어주셨어요. 이게 그냥 다음 단계로 갔다, 이런 의미 이상인 게 이 코브라 공정이라는 게 고체 배터리 셀 제조, 특히 그 핵심 부품 있잖아요. 세라믹 분리막.
네네, 그 분리막이요.
네, 그걸 다루는 공정의 규모를 확장하려고 어, 특별히 설계된 거거든요. 그러니까 배터리 기술 확장이라는 게 그냥 기계를 크게 만드는 문제가 아니라 특정 공정에서 생기는 병목 현상, 이걸 푸는 게 핵심인데 코브라가 바로 그 지점을 해결하려는 시도로 보이는 거죠. 예를 들면 기존 방식보다 훨씬 빠르고 효율적으로 이 아주 얇고 미세한 세라믹 분리막을 처리하거나 뭐 쌓아 올리거나 하는 방식으로요. 생산성을 확 높이려는 거죠.
아, 병목 현상 해결이군요. 그렇죠. 씨이오 시바시바 박사도 얘기했듯이 이 공정이 처리량은 확 늘리고 또 설비 공간은 줄여준다. 상용화로 가는 음, 아주 강력한 길을 열었다. 이렇게 표현했고요. 그리고 씨티오 티모룸은 이걸 기가와트 규모로 시장에 출시하는데 결정적이다. 이렇게 강조했어요.
기가와트 규모.
네. 즉 단순히 우리 이거 했어요가 아니라 이걸로 실제 대량 생산 가능해요라는 그 기술적 돌파구, 그 구체성을 보여준 점이 아마 이전 발표와의 가장 큰 차이점일 겁니다.
아, 그렇군요. 그러니까 그냥 목표 달성 선언이 아니라 과거에 계속 지적받았던 그 생산성 문제 있잖아요. 그걸 해결할 구체적인 방법, 이 코브라 공정을 그것도 조기에 딱 보여주니까 투자자들이 훨씬 더 강력하게 신뢰하게 된 거네요.
맞습니다. 아, 이번에 진짜 상용화에 가까워졌나 보다 이런 신호로 읽힌 거죠.
네네.
이 기술의 잠재력을 제대로 알려면 결국 고체 배터리 핵심을 봐야 하는데요. 기존 리튬이온 배터리는 액체 전해질을 쓰잖아요.
그렇죠.
근데 퀀텀스케이프의 이 세라믹 분리막은 고체거든요. 이게 왜 중요하냐면 첫째로 이게 훨씬 안정적이고 안전해요. 화재 위험 같은 게 적죠.
아, 안정성 중요하죠.
네. 그리고 둘째는 에너지 밀도가 훨씬 높은 리튬 메탈 음극 사용을 가능하게 해줘요. 이게 기술적으로 어려웠던 부분인데 고체 분리막이 그걸 가능하게 하는 거죠.
결과적으로는 충전 속도도 더 빨라지고 한 번 충전으로 훨씬 더 긴 주행거리를 제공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.
와.
많은 전기차 이제 사려는 분들이 느끼는 그 주행거리 불안감 있잖아요.
네, 항상 그게 문제죠.
네, 그걸 해소할 수 있는 열쇠가 될 수 있다는 거죠.
그러니까 수년간 정말 꿈의 기술로만 불렸던 그 고체 배터리가 이 코브라 공정을 통해서 대량 생산 문턱에 훨씬 더 가까워졌다. 이런 얘기군요.
네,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.
이제 이걸 가지고 내년부터 현장 테스트를 시작한다니까 오, 정말 기대되는데요.
물론 뭐 여전히 퀀텀스케이프는 상용화까지 넘어야 할 과제들이 많죠. 투자 관점에서 보면 아직 변동성도 크고 뭐랄까 성장주 성격이 강합니다.
그렇죠. 아직은 좀 그렇죠.
네, 하지만 이 코브라 공정 같은 구체적인 기술적 진전이 나올수록 상용화 가능성은 높아지고 그만큼 위험도는 낮아지는 거니까요. 이번 주가 급등은 시장이 이런 기술적 진보의 가치를 상당히 높게 평가했다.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.
자, 그럼 오늘 이야기를 좀 정리해보면 퀀텀스케이프가 핵심 제조 공정인 코브라를 조기에 딱 구축하면서 대량 생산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을 아주 크게 높였다.
네, 맞습니다.
그리고 이것이 투자자들의 마음을 움직여서 주가 급등으로 이어졌다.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. 혁신적인 고체 배터리가 실험실을 넘어서 우리 곁으로 한 걸음 더 다가왔다. 뭐 이런 의미로 받아들여도 될까요?
네, 정확합니다. 이 코브라 공정은 분명 대량 생산을 향한 아주 중요한 디딤돌이에요. 그런데요, 여기서 우리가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런 질문을 던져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
어떤 질문일까요?
퀀텀스케이프가 진정으로 이 전기차 배터리 시장의 판도를 바꾸려면, 그러니까 진짜 게임 체인저가 되려면 다음 핵심 과제는 뭘까 하는 거죠. 예를 들어 이 코브라 공정으로 만든 배터리가 실제 차양 환경에서 아주 혹독한 테스트를 통과하고 그 성능을 확실히 입증하는 것일까요?
아, 실증. 중요하죠.
아니면 뭐 주요 자동차 제조사들 있잖아요. 뭐 폭스바겐 같은 이런 회사들과 대규모 공급 계약을 확보하는 것일까요?
그것도 중요하겠네요.
혹은 어쩌면 더 빠르고 더 저렴한 기술로 막 추격해오는 다른 경쟁사들을 따돌릴 수 있는 그런 지속적인 혁신 능력일까요? 이 다음 단계를 주목하면서 지켜보시는 게 앞으로 퀀텀스케이프의 여정을 이해하는 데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.